오늘은 저희 집 도마도를 조금 보여드릴까 해요. 도마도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달려가죠. 이 묶을 때 잘 묶어야지, 안 그러니까 이 끈이 이 속으로 파고 들어서, 엄마야, 진짜 이렇게 묶어준 아저씨가 어디지? 파고 들어가지고 이 익지도 않게 생겼습니다. 이걸 잘라줄까? 음, 웬일이니? 아유, 이, 좀 숨 좀 쉬게 해야지. 이거 크겠어요? 진짜로 못 살아. 다시 잘라서 다시 해줘야 되는가 봐. 음, 자, 여기도 이렇게 달렸고, 어, 꽃은 계속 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엄청 많아요. 엄청. 여기 음. 이 목대를 보십시오. 이 목대. 아, 진짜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 목대 보십시오. 목대. 목대. 예, 아, 큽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엄마야, 이거는, 이거는 배꼽이 이상하다. 따. 배꼽 이상한 건 따야 돼. 자, 여기도 이렇게 뭐 줄줄이 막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 와, 이거 이거 와다, 이 겨순에 겨순 막 났네. 여기는 그래서 여기가 늦게 달리는구나. 겨순 제거를 안 해줘서. 또 엄청 엄청 달렸어요 지금. 그렇고 모양이 지멋대로 생겼는데 뭐 먹는 데야 뭐 지장 없겠죠. 응. 네, 제가 그 뭐냐 방울토마토를 다섯 개를 샀는데 이제 가, 같은 날 같은 집에서 사가지고 와갖고 심으려니까 어느 게 방울토마토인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요 뒤로 요쪽 요쪽 두 개, 요쪽 세 개 해가지고 이게 방울토마토였어요. 다행히도 뒤로 심게 됐습니다. 근데 방울토마토가 어이, 이렇게 이렇게 주렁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열리고 저기도 열리고, 이렇게 한 가지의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이렇게 연 거예요. 지독하게 열었죠. 지독합니다. 여기는 지금 한참 열고 있어요. 여기, 여기.
또 여기, 여기도 이렇게 이쁘긴 이뻐요. 응, 이쁘긴 이뻐. 자, 자 밑으로 보면 짜자자자작 열었습니다. 이렇게 희한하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 심을 때 이것도 열매 여는 거라 바삭코트를 조금 넣었거든요. 응. 바삭코트를 좀 넣었어요, 여기에. 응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튼실이 크고 있어요. 진짜 잘 컸죠. 이 애호박 심을 때도, 애호박 심을 때도 이렇게 바삭포트를 넣습니다. 조금. 하여튼 열매 여는 거는 조금씩 넣어줬어요. 그, 아이고 이게 떨어졌다. 그 애기 그 약수저 있잖아요. 그걸로. 이게 모종이 처음에 어리다 보니까 어, 조금씩 애기 약수저 그게 한 오십 밀리리터, 오십 정도 들어갈라나? 근데 그, 그거보다 조금 덜 넣어줬거든요. 그걸 하나가 아니고 조금. 그래서, 그래서 지금 이 작물들이 뭐 좀 그런 대로 잘 크는 것 같아요. 여기는, 여기 참외입니다. 참외인데 아직 <laughs> 우리 집 아저씨가 무슨 뭐 다 잘라주긴 했나봐요. 근데 왜 이렇게 잘라줬어? 아, 두 개만 남긴다. 아하, 이거 아들 순을 두 개만 남긴다 했는데 이것도 아들 순인데 뭔지 저는 참외 심어서 진짜 성공한 적이 없으니까 저는 모릅니다. 네, 저는 몰라요. <laughs> 아, 이 이번에 비바람 때려가지고 여기에 이 뭐 이 피망이 좀 까다롭더라고요. 고추하고 좀 달라요. 예, 좀 까다롭습니다, 피망. 지금 여기에 이제 이 껌통에다가 뭘 잡아 넣었대요. 노린재. 여기. 응? 오, 노린재를, 노린재를 잡아 넣었는데 이게 한 진짜 백 마리는, 백 마리는 될 것 같아, 백 마리. 아유, 이래 노린재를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호박에서 나왔어요. 호박. 호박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다 이렇게 꽉 해놨습니다. 노린재. 냄새 심한 거 있잖아요. 응.
자, 막, 막 달리고 있어요. 막 이제 이게 약간의 그 빨간빛이 돌면 이 새들이 막 덤비거든요. 그때는 모기장, 모기장 그 안 쓰는 헌, 헌 게 있거든요. 그거를 덮어 씌워줄 생각입니다. 이게 팔 인용 모기장이 있는데 그거를 두 줄 아무튼 씌워서 그 보호를 해줄 생각이거든요. 그러니까 헌 모기장 있으신 분들은 버리지 마시고, 어, 이런 열매 익어갈 때 공격하는 그런 식물을 보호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안 그러면 뭐 망을 쳐도 되는데, 아이고 망을 치려니까 또 망을 사야 되잖아요. 없으면 사야죠. 그러니까 더, 예, 그러니까 버리지 마세요. 모기장 한 것도 다 이런 데 써먹을 수 있어요. 또 여기 이렇게 겨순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겨순이 음, 이렇게 겨순도 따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겨순도 굉장히 자주 따줘야 되네요. 보니까 음, 엄청 따줬습니다. 저도 그냥 어디서 숨었다가 나오는 건지 아주 잘 보입니다. 이게 막, <laughs> 막 비실비실해요. 어디 막 넘어지려고만 하고. 근데 이렇게 한 칸에 하나씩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이렇게 피고 막 피고 있어요. 이제 이거 익으면은 진짜 맛있을 거예요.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